한국외국어대학교의 외국인 학생들로 구성된 글로벌 서포터즈는 서울 지역 전통시장을 다니며 콘텐츠를 제작했는데요. 각국의 언어로 에스엔에스 채널에 콘텐츠를 올려 많은 외국인들에게 한국 전통시장을 소개했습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강의실에 외국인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지난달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창업지원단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서울지역본부가 맺은 업무협약에 따라 전통시장과 상점가 활성화를 위한 콘텐츠 제작 활동을 마무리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업무협약의 일환으로 한국외국어대학교 외국인 학생들은 글로벌 서포터즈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십여 명의 학생들은 서울시내 전통시장을 다니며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베트남, 일본, 네팔, 러시아, 카자흐스탄, 페루, 모로코 등 일곱 개국 외국인 학생들은 경동시장, 청량리시장, 광장시장 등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올, 올해부터 한국에 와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거기 유튜브 통해서 제 채널로 이 두 가지 어, 어, 시장을 소개했습니다. 관, 광장시장에 가서 산낙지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좀 이상했는데 그래도 맛있었어요. <laughs>
직접 체험을 하거나 특별한 맛집을 소개하는 등 한국을 찾거나 관심 있는 외국인들이 흥미롭게 볼만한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구매를 하지 않았지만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이곳에서 단밤은 잊을 수 없는 모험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외국인을 대상으로 만든 콘텐츠가 아닌 외국인들이 직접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만든 콘텐츠로 더 많은 공감과 관심을 이끌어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저도 이번에 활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가본 그 한국 전통시장도 있어서 너무 신선하고 너무 재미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했는데 그 해시태그로 일본어로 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좋아요도 좀 있어가지고 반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서포터즈 학생들 역시 쉽게 접하지 못했던 전통시장을 방문하며 앞으로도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힘쓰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간단하게 뭐 시장 방, 방문이 아니라 그 시장의 정서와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어, 기뻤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단순한 시장 방문이 아닌 소상공인 지원하는 일의 가치를 새롭게 알게 되었고, 제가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얻게 되었습니다.
이번 서포터즈는 한국 방문 비중이 높은 국가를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향후 더 많은 지역의 전통시장 상점가로 홍보 대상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에 서포터즈 구성을 할 때에도 어, 대한민국을 찾는 외국인 비중 중에서 아시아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아시아 국가 학생들로 주로 이제 선정을 하게 되었고, 학생들의 가지고 있는 모국어로 직접 홍보 활동을 하면서 그 나라의 어, 외국인들에게 알리는 홍보 목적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점차 범, 전파가 된다면은 어, 친숙하게 좀 전통시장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진공과 한국외대는 계속해서 창업 인프라를 구축하는 등 지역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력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